그래도 부르심을 받았다. 그래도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그래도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이 제목을 여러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제대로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셨다. 즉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그러한 이 의미의 그러한 이 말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사야서 그 후반부인 이 40장부터 66장은 이 세 단락으로 나뉘어집니다. 40장에서 48장, 그리고 49장에서 57장, 58장에서 66장 이렇게 이사야서 후반부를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지난 시간까지는 이 첫 번째 단락인 그 40장에서 48장의 이 내용을 살펴보았고, 오늘부터는 이 두 번째 단락인 49장부터 57장의 이 내용을 살펴보게 됩니다. 두 번째 이 단락의 시작은 그 특별히 여호와의 종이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서 사용되리라라는 그러한 예언이 그 중심부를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진정한 여호와의 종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한 예언이기도 하지만 우리 또한 이 주님의 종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를 잘 보여주는 그러한 지침이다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 단락의 시작은 이 여호와의 이 종의 노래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사야서에는 그 여호와의 종의 노래가 이 네 번에 걸쳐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42장 1절에서 9절, 그리고 49장 1절에서 7절, 50장 4절에서 9절, 52장 13절에서 53장 12절, 이 네 구절들이 바로 여호와의 종의 노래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그 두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려고 하고 있는데, 그 여호와의 종은 그 이스라엘이 원래 감당해야 했던 그러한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께 부름받은 그러한 존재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을 잘 감당하는 그러한 존재로서 하나님께서 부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누구라는 것입니까? 바로 여호와의 종이다. 그 오늘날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흑암의 이 세상 가운데서 마귀의 종살이하는 그러한 가운데서 우리를 부르신 그 소명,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을 잘 감당하도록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 3절 말씀해 보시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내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즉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희들은 나의 종이기 때문에 내 영광을 나타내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여호와의 종인 이스라엘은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즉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목적을 잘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역사를 보더라도 그 사역에 있어서 실패하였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4절 말씀해 보시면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여 세운 그러한 존재들이지만 그 사역은 이 열매를 맺지 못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모든 노력들은 이 숲으로 돌아가고 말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불렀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혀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는, 그리고 그러한 모든 노력들이 이 숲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종들을, 성도들을 어떻게 대접하십니까? 그래, 너는 내가 맡긴 그 일도 제대로 감당 못해? 너 안 되겠어? 하고 하나님께서 과연 그 여호와의 종들을 이렇게 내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원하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즉 실패와 좌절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힘이 되셔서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 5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이 택하심에 대한 확신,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 내가 세상적으로 비록 잘난 것도 없고 세상적으로 볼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일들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라는 이 확신, 이 확신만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실패와 이 좌절 가운데서도 다시 회복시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뭐라고 말합니까? 나의 하나님은 무엇이 되었다? 나의 힘이 되셨도다. 내가 아무리 약하고 내가 세상적으로 내세울 것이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모든 사람들에게 뭐라고 큰 소리 칠 수 있습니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부르셨다라고 큰 소리 칠 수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확신을 해야 됩니다. 이런 확신이 어떤 실패와 좌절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러한 삶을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여호와의 종은 하나님의 이 구속의 역사를 통틀어서 하나님께 쓰임 받는 모든 하나님의 이 사람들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도 여호와의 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우상을 섬기던 아브라함을 부르신 그 이유는 아브라함이 모든 사람들의 복의 근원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셔서 모든 민족을 구원하기 위한 그러한 하나님의 이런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 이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여호와의 종으로 부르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 제사장 나라를 삼으시고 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가기 위한 그러한 도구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부르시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여호와의 종으로서의 역할을 다 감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 이루었다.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내가 이루올 모든 일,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그 목적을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믿는 우리들도 하나님께로부터 택함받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사역 가운데 우리가 좌절과 실패도 있을 수도 있고 눈에 보이는 그런 열매가 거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불러주셨다는 것이죠. 여기에 대한 소명, 이런 확신이 있을 때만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 이것이 바로 성도로서 반드시 가져야 될 이 택하심에 대한 이 확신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종들에게 응답하시고 도우시고 또 보호해 주시고 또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켜 나가십니다. 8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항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도우시고 일으켜 세우셔서 그 여호와의 종을 통해서 이루려고 하는 그 일을 반드시 이룬다는 것이죠. 다만 우리들이 무엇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멸망을 당해서 흩어지고 포로가 되어서 끌려갔던 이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반드시 회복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복될 때에 하늘과 땅과 산들 또한 기쁘게 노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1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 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 부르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긍휼히 여기신다. 여호와의 종들을 긍휼히 여기신다. 위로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역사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이방인인 고레스를 통해서 이 바벨론 포로 가운데서 고통받고 애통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다시 회복시키시는 이 광야의 물길을 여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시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무엇입니까? 이 13절 말씀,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천지 만물들이 이 노래할 때가 오는데 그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이 구원의 역사가 완전히 성취될 때, 즉 예수님께서 온 세상 택한 모든 족속을 구원하실 때, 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때 피조물들이 허탄한 가운데서 해방되는 그러한 이 자유함을 누림으로 인해서 하늘도 노래하고 땅도 노래하고 산들도 노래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즉 새하늘과 새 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오늘 이 본문에서 말하는 이 여호와의 종은 누구를 의미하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죠. 궁극적으로는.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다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하셨던 그 사역, 즉 갇힌 자, 흑암에 있는 자들을 구하고 먹이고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을, 이러한 사역을 감당하도록 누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들을 부르셨다는 것이죠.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성취하신 그 모든 일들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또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감동시켜 주셔서 바로 이 하나님의 이 사역을 감당하도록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칭해지는 그러한 사람들이라면 모두가 하나님의 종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이 능력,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할 그런 사명을 받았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광으로서 살아갈 때 사실은 우리가 실패할 수도 있고 또 낙심할 수도 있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아무 열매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의 미약한 우리를 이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도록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이죠. 이런 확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그 일을 이루신다라는 그 확신이 바로 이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게 하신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명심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 내가 아무리 미약하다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맡기신 모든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그런 사명 잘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